시작만 했던 길, 수없이 멈췄던 날들, 포기한 꿈들은 밤속에 사라졌지. 하지만 이번엔 달라. 난 여기 서 있어. 내가 던지는 주문마다 의심을 부숴. 명예가 아니야, 환호가 아니야. 내 안 깊숙이 타오르는 불길이 나를 이끌어. 처음으로 난 물러서지 않아. 끝까지 싸워낼 거야. 난 서 있을 거야. 마지막 한 번의 싸움, 전부를 걸겠어. 마지막 한 라운드, 난 준비됐어. 이 링 위에서 난 길을 찾았어. 도망치지 않아. 두려움도 없으니 이제 내 시간이야. 절대 포기하지 않아. 처음으로 내가 이길 걸 알아.
하루에 지금 나가서 한 8시 정도에 끝나고, 그 다음에 11시에 또 나가서 3, 4시 정도에 끝나고, 그렇게 끝나고 이제 운동 가고, 그래서 하루에 한 6시 반이면은 모든 게 다 끝나요.
어, 네. 어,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그때는 이제 집안일 좀 도와주고 하고 이제
어, 음,
핏방울이 떨어져. 처음에 이제 자리 잡기까지 운전이 제일 힘들었어요.
어,
운전하면서 이제 졸리는 거, 그리고 이제 이 탑이 높다 보니까 이게 어디 뭐 부딪히지 않나 막 이런 거.
음, 네. 음,
이제는 뭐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다이어트를 해보는 거라 감량을.
음,
전 몇 킬로 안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막 크게 신경은 안 쓰는데 진짜 선수분들 막 10kg 이상씩 하시는 분들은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그쵸.
하루에도 막 10kg, 8kg 막 그냥 빼더라고요, 땀으로.
음,
진짜 대단하십니다.
음,
직업의 모든 것. <laughs> 어제 보셨잖아요. 어제 밥 많이 먹었잖아요, 저.
네.
근데도 배고파. 다리 힘이 없네? 얘기한 거 있잖아요.
네?
상차하다가 배고프면 그냥 아무거나 막 주워 먹는 거.
어, 예.
이해하겠죠?
어.
잠깐만.
배가 안 고플 수가 없네요, 진짜.
아, 지금 손 떨리고 있어. 아, 아까 전에 약과 가져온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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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먹으면 되겠다. 아, 약과는 괜찮겠지? 시합 때도 문제지만 일하는데도 이게 되는 게 잘 안 돼가지고
음,
쉬어야 된다고 하는데 뭐 쉴 수가 없으니까. 이제 막 20대 때, 30, 40대 형님들이 젊었을 때 몸 관리 잘해야 된다 막 그 말을 많이 하셨는데 이제 제가 40대가 이제 되니까 그 마음을 알겠네요.
네.
지금은 이제 제일 걱정되는 게 시합 때 혹시나 막 부상 당하면 그 다음날 이제 일 나가야 되는데
아, 시합 다음 날도 일 나가실라고요?
그게 제일 걱정. 다음날부터 그러니까 새벽권은 쉬어요.
아,
시합날 새벽권은 쉬는데 그 다음날 이제 낮에 나가는 건 해야죠. 그때부터.
어,
그러니까 어디 막 멍들고 이런 건 괜찮은데 안와골절 오거나 뭐 어깨 탈골되거나 이래버리면은 일주일 쉬어야 되니까.
응, 응.
저희는 하루에 쉬려면은 다른 기사를 이제 배치하고 쉬어야 돼가지고 일당을 계속 드려야 되거든요.
어, 어,
그 부분이 제일 좀 신경 쓰여요.
어.
가드 확실히 하려고.
네.
아들이랑 같이 운동하는 그런 로망들 많으시잖아요.
음,
운동하시는 분들은. 그랬는데 딸 키워보니까 너무 귀여워.
어,
애들 그냥 보고만 있으면 그냥 웃고 있어요. 지금은 조금 이제 말 안 듣는 나이긴 하지만 딸은 무조건 있어야 돼.
어,
그게 제 생각이에요. 딸은 무조건 있어야 돼.
어.
허리 운동. 죄송 끝.
Feel the walls closing in, slow grind, suffocation. Muted cries echo me the silent frustration. Fist clenched tight, nothing but the weight on my chest. Burning through the haze, every inch of this mess. Dragging feet across the sticky tar of this town. Heavy heartbeat, still down. Wanna break loose, wanna shatter the chains. Dust rising high, set fire to the mundane. Energy I crave like a beast in the night. Sparks flying wild, unleashing the fight. Crank it up louder till the speakers explode. Riding this lightning in a mad motor road. Caught in a loop like a scratched up record play. Same old story, can't continue this way. Eyes on the prize, yeah, my sight's going black. Clawing for light, gotta take myself back. Steel nerves unravel, quicksand sinking slow. Ignite the spirit and let the current flow. Turn the switch now, no more crawl, just glide. Rushing through veins, electric storm inside.
G I crave like a beast in the night. Sparks flying wild, unleashing the fight. Crank it up louder till the speakers explode. Riding this lightning in a mad motor road.
네, 갑니다.
68.1분 통과합니다. 얼굴만 돌려주세요.
중국 애들 내보내지 마. 중국 애들
야,
밥만 먹어도 맛있는데?
그렇게 고기에 밥 한 공기 먹고요. 그 다음에 밥 말아서 한 공기.
개최 후에 먹는 첫 식사 어떻습니까?
꿀맛입니다. 와우.
아니 312 너무 비싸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아침에 런하고 왔죠.
너 또 인터뷰 따잖아 지금 영상에 너 인터뷰 하잖아. 2대0 프로 해가지고.
어떻게 이대형 프로님 오늘의 경기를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대형이 이길 것 같습니다.
아니. <laughs> 오케이, 오공님 오늘의 경기 <laughs> 어떻게 한 말씀 해주시죠.
자. 아, 짱돌. 그동안에 짱돌이 운동하는 걸 쭉 지켜봐갖고 같이 뭐 친하게 지냈는데요. 개인적인 감정을 다 떠나서 정말 열심히 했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짱돌, 너 자신을 믿어라. 화이팅!
화이팅!
312도 화이팅! 팀도 화이팅!
힘드세요?
아니요. 초반에 좀 피곤해서 잠들었다가 중간에 딱 깨니까 그다음부터 잠이 안 오더라고요. 계속 누워서 이 생각 저 생각 하다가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셨어요?
뭐 경기 생각이죠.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가야 되나 하다가 또 잠들었다가 또 깼다가 계속 그거 반복하니까 날 밝아졌더라고요. 여기 도착하니까 좀 긴장되네요. 연예인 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좀 신기하기도 하고, 또 인사하면 또 선수들 다 막 되게 환하게 인사해 주시고 뭐 그래가지고 좋긴 했습니다. 저도 이제 복싱 선수인 건가? 살짝 실감? 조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았어요. 네. 그냥 목표가 데뷔전이기 때문에 데뷔전 무대 그냥 즐기고 그냥 올라가서 승패 상관없이 최대한 즐기고 내려와라. 그러니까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 내 것만 하고 내려오려고 모든 걸 쏟아붓고. 승패는 일단 두 번째고, 첫 번째가 이제 데뷔니까 저 무대에 서는 거잖아요. 저 무대에 서는 거에 일단 성공. 승패는 두 번째. 하지만 후회 없는 경기를 하겠다. 지더라도. 물론 이기면 좋죠. 모든 걸 다 쏟아붓고 내려올 거예요. 네.
지금 프로에 박영록!
In a crowded room full of strangers, where are you, my love, my love? Will I taste your kiss again? Tell me this is not the end for us, for us. Hey, can you hear me wherever you are? I'm praying to angels and wishing on stars that we'll find each other no matter how far. 'Cause 5,000 miles is Breaking my heart.
나 고생했어.
아니.
아, 미안하다.
뭘 울고 그래요.
네. 아, 근데 저절로 나오는 거라.
잘해놓고선.
아쉬워. 생각보다 많이 떨려요. 위에도 많이 떨고 긴장도 많이 되고 바디에 맞아가지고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상대한테 티가 났는지 그냥 계속 바디로 들어오더라고요. 어떻게든 버티려고 했는데 바디에 신경 쓰다 보니까 사실 뭘로 맞고 간지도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엄청 기다렸는데 너무 이렇게 1라운드만 이렇게 되니까 참 원래 목표가 지더라도 4라운드 딱 버티는 거였는데 지금 프로의 벽은 높습니다. 완전 달라요. 오늘 응원해주신 분들한테 너무 다 감사드리고 죄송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진정됐죠, <laughs> 지금은. 그때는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여태까지 준비해왔던 그 힘든 시간들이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 경기 결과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필 오고 형님이 울어가지고.
네, 형님이 신경을 많이 써줬어요. 개최 때부터 해가지고 그 전에 프로테스트 항상 같이 따라와서 응원도 해주시고 했는데 제가 링 위에서 그렇게 쓰러지는 모습 보니까 조금 많이 힘드셨나 봐요. 그래서 그랬습니다. 많죠. 제가 아무것도 못한 게 아쉽긴 하죠. 초반에 배를 좀 세게 맞아가지고 배가 들어왔어요. 바디가 들어와서 그게 이제 상대한테 보였는지 바디에 몇 번 더 들어와서 이제 그걸 좀 회복하려고 이제 좀 붙고 했는데 저돌적으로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운 것도 있고 제가 준비한 것도 못 해본 것도 아쉽고, 네.
그렇지만 뭐 후회는 없습니다. 괜찮아요. 상대가 저보다 실력이 좋은 거예요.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네. 일단 소원은 풀었어요. 소원은 풀었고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됐든 간에 거기 서기 위해서 많은 노력도 했고, 그리고 일단 좋은 인연들 그리고 새로운 경험들도 많이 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든 후회는 없습니다. 지금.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포기하고 싶은 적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그냥 그 상황에서 그냥 이악 물고 버티고 이겨내고 계속 이겨내고 계속 하다 보니까 뭐 앞으로 이제 무슨 일이 닥치건 그냥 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고 아무 일도 아닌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제 꿈을 이룰 수 있게 데뷔전을 허락해준 와이프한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관장님, 그리고 이효정 관장님, 그리고 복서닥 대표, 신희섭 대표, 네, 이렇게 너무 감사드리죠. 부족한 저를 좀 강하게 만드는데 해주셨고 가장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모두의 복싱 멤버분들 진짜 너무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가지고 그 말은 있는 것 같아요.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다 해보고 후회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부딪히면은 되는 것 같아요. 다 알아서 진짜 술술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로 앞에가 안 될 것 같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더 도전하고 하다 보면 네, 이루어집니다. 뭐든. 마음먹기에 달린 거죠. 우리 사랑하는 제 와이프 진주, 그리고 다현이, 세연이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It's not for the glory, it's not for the cheers. It's a fire deep inside that's been burning for years. For the first time, I won't turn away. I fight to the end, I'll stand and I'll stay. One last fight, I'm giving my all. One last round, I'm ready, I won't fall. In this ring, I found my way. I won't run.